선생님!
예.
걱정했잖아. 요.
이 정도는 끄떡없어요.
지금까지 사고 현장에서 용감하게 아이들을 구한 또봇 알이었습니다.
다 됐다. 이 설문지 돌려보면 애들이 왜 그렇게 다리를 떠는지 알 수 있겠지?
아마도.
좋아, 시작하자.
음, sweet orange herb tea. Alright. 역시 캘리포니아 직수입품이라 맛이 좋군.
동네 시장에서 사온 건데 입에 맞으시니 다행입니다.
그나저나 미스터 이죽?
네.
저번에 자네가 그 stupid 디룩의 말을 들으라고 했다가 실패한 일 말이야.
면목 없습니다.
회장님께서 일어나시면 전부 보고 드릴 테니 준비해두는 게 좋을 거야.
잘 썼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 이러다 굶어 죽겠네. 어, 온다 온다. 드디어 개시를 하는군. 에? 쟤는 주디? 아우, 들키면 완전 창피인데.
저기요 아저씨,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건 뽑기라고 하는 거야. 경상도의 전통과자, 서울에선 달고나, 그리고 제주도에선 띠기라고 부르지. 처음이라니까 좀 쉬운 걸로. 자, 이걸 모양대로 뜯어내면 저기 왕잉어를 선물로 주는 고품격 전통놀이가 바로 이 뽑기란 말씀이야.
이 모양대로 뜯어내기만 하면 되는 거죠?
잠깐, 연장 사용 금지.
네?
손으로만 하는 거야.
음... 아, 어떡해.
땡! 다음 기회에.
아저씨, 한 번 더 할게요.
여기서 뭐해? 빨리 설문조사해야지.
아, 알았어.
야, 어린이가 왜 이렇게 도전 정신이 없어? 싸게 해줄게, 한 번 더 해.
내가 한 번 해도 되겠나?
여기 있습니다.
이거 말일세. 바깥쪽 말고 안쪽을 뜯어내도 되는 건가?
네? 안쪽이요? 그건 되게 어려울 텐데. 뭐 원래는 안 되는 건데 특별히 봐드릴게요.
음.
음?
응? 어머나,
그런데 말이야, 자네 아버님은 언제 돌아가셨지?
네? 글쎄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음, 알았네. 아, 그리고 이거 말이지. 지난번에 맡긴 게 그 사이 두 배로 늘어났네.
어!
그럼 또 봄새.
아유, 감사합니다. 살펴가세요.
그래, 이거구나. 유진아, 이것 봐. 다리 떠는 애들에게 공통점이 있어.
뭔데?
다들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어김떡순 음식을 먹어.
일주일에 일곱 번이나?
빨리 기사로 만들자.
잠깐 딩요야. 이거 생각보다 일이 커질지도 몰라.
우리 간식은 우리가 지켜야지. 우린 잘할 수 있어.